안녕하세요. 사례로 알아보는 쉽고 빠른 식품 표시 기준을 설명드릴 식약처 안심 캐릭터 지킬 박사입니다. 식품 등의 표시 의무자, 표시 방법, 표시 광고 준수사항 등을 규정하고 있는 법률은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이며 줄여서 식품 표시 광고법이라고 부릅니다. 이 법률은 그간 식품위생법, 축산물위생관리법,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법률 등에서 개별적으로 정하고 있던 표시 광고에 관한 규정을 통합 개편하여 이천십팔 년에 제정되었는데요. 식품 등의 표시 기준, 영양표시, 부당한 표시 또는 광고행위의 금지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시행령, 시행규칙에서 보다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사항들을 위임하고 있습니다. 식품표시광고법과 시행령, 시행규칙에서 위임받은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 식약처장이 고시하는 행정규칙들이 있는데요. 고시 종류가 많죠? 이 중에서 식품 등의 표시 기준과 식품 등의 부당한 표시 또는 광고의 내용 기준이 가장 많이 적용되는 고시입니다. 식품표시광고법 시행규칙에서 식품 등의 표시를 해야 하는 표시 의무자를 정하고 있는데요. 식품위생법에 따른 식품 제조 가공업자부터 축산물위생관리법에 따른 축산물 가공업자, 수입식품안전관리특별법에 따른 수입식품 등 수입 판매업자 등 다양한 영업자가 표시 의무자이며 해당 법률에서 규정하는 영업자는 아니지만 식품 등을 취급하는 사람 중에 식용란을 출하하는 사람, 자연상태 식품을 용기 포장에 넣거나 싸서 출하 판매하는 사람, 기구를 생산 유통 판매하는 사람도 표시 의무자에 해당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퀴즈를 하나 내볼까요? 사진에 보이는 영업소는 표시 의무자일까요? 네, 이 업체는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으로 표시 의무자에 해당하며 두 번째 사진에 나오는 휴게음식업 영업, 즉 식품 접객업 영업자는 식품 표시 의무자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식품 표시 의무자는 무엇을 표시해야 할까요? 식품 표시 광고법과 시행규칙에서 식품에 표시해야 하는 사항들을 정하고 있는데요. 제품명, 내용량, 원재료명, 영업소의 명칭 및 소재지, 식품 유형, 소비기한 등 표시해야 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식품 등의 표시 기준에서는 식품 유형별로 표시해야 하는 사항과 기타 표시사항 등 더 구체적인 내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식품의 표시 방법을 알아볼까요? 첫째, 어디에 표시할까요?
식품 표시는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제품의 최소 판매 단위별 용기 포장에 표시해야 합니다. 둘째, 글자와 글씨 크기는 어떻게 할까요? 표시는 한글로 표시하는 것이 원칙이고 한자나 외국어를 병기 또는 혼용해서 표시할 수 있지만 이 경우 한글보다 같거나 작은 글씨로 표시해야 합니다. 물론 예외사항도 있지요. 글씨 크기는 기본적으로 십 포인트 이상의 글씨로 장평 구십 퍼센트 이상, 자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으로 표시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셋째, 표시는 지워지지 않는 잉크, 각인 또는 소인을 사용하되 소비자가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바탕색의 색상과 대비되는 색상을 사용하여 주 표시면 및 정보 표시면을 구분해서 표시하고 글씨는 겹치지 않고 도안 사진으로 글씨가 가려지지 않도록 표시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식품 표시 광고와 관련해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해 알아볼까요?
일반 음식점에서 제공하는 낱개 포장된 제품은 표시사항이 있어야 하나요?
아니요, 없어도 됩니다. 음식점에서 가공식품의 포장을 뜯어 낱개 포장된 제품을 손님이 매장 내에서 드실 수 있도록 제공하는 식품은 식품 적계급의 영업 범위에 해당되어 별도 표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식점에서 조리하여 배달하는 음식에도 표시가 있어야 하나요?
아니요, 없어도 됩니다. 일반 음식과 같은 식품 적계급 영업자는 표시 의무자가 아니므로 조리하여 배달하는 음식에 대해서는 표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에서 판매하는 식품은 표시가 있어야 하나요?
네, 표시가 있어야 합니다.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영업자는 표시 의무자에 해당되어 모든 표시사항을 표시해야 하는데요. 다만 영업 특성을 고려해 표시사항을 진열상자에 표시하거나 별도 표지판에 기재하여 게시하는 경우 개개의 제품별 표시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식품도 표시가 있어야 하나요?
네, 표시가 있어야 합니다. 식품위생법에서 사은품을 증정하는 것도 불특정 다수인에게 제공하는 식품의 판매 행위로 보기 때문에 사은품으로 제공되는 식품의 최소 판매 단위별 용기 포장에는 모든 표시사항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 개의 낱개 상품을 하나의 박스에 담아 판매할 때 최소 판매 단위는 무엇인가요?
박스 단위로 판매하는 경우라면 해당 박스가 최소 판매 단위별 용기 포장에 해당되므로 모든 표시사항을 표시해야 합니다. 개별 포장된 내포장에는 표시사항을 표시할 의무가 없지만 제품명, 내용량, 소비기한 등을 원하는 경우 표시할 수는 있습니다.
어린이 기호식품을 판매하는 음식점은 표시를 해야 하나요?
알레르기 유발물질과 영양성분을 표시해야 합니다. 식품 표시 광고법에는 음식점, 즉 식품 접객업 영업자를 표시 의무자로 정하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 아이들의 올바른 식습관과 건강 증진을 위해 어린이 식생활 안전관리 특별법에서 빵, 과자, 햄버거 등 어린이 기호식품을 판매하는 업소에서는 메뉴판, 안내판, 홈페이지 등에 알레르기 유발물질과 영양성분을 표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식품 표시 광고 규정에 관한 개요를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지킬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